그 무신론자로서 반드시 넘어야 될 그 산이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는 참 대답을 들어야지 무신론에서 유신론으로 되는 과정이긴 한데요. 종교를 믿으시는 분들은 아마 이 질문을 받고 반드시 답을 해줘야 할 겁니다. 그렇지 않고 나서 하면은 강요가 돼요. 그냥 뭐냐면 이겁니다. 지금껏 종교 없이 잘 살아왔는데 왜 종교 믿어야 합니까? 입니다. 그러니까 왜 믿어야 되나? 이거에 대해 답을 해줘야 돼요. 뭐 믿지 않으면 안 되나? 뭐 삶에 지장 있나? 뭐 진짜 뭐 하늘에서 뭐 천벌을 받나? 어? 그러니까 단순히 뭐 예수천국, 불신지옥 이딴 거 말고 그런 거 하면 더 거부한다니까. 그러니까 왜 믿어야 되나? 그러니까 지옥 안 가려고 믿는다 이딴 거 <laughs> 말고요. 이런 거 하면은 무신론자들이 진짜 안 됩니다. 더 멀어집니다. 욕하고요. 코웃음 칩니다. 근데 제가 오늘 이 주제를 끌고 온 건요. 책을 하나 제가 하나 중고서점에서, 알라딘 중고서점에서 하나 샀는데 이게 안 살 수가 없어요. 제목이 너무 이 무신론인 저한테 너무 자극적이야. 뭐냐면 기독교가 직면한 12가지 질문. 벌써 궁금하죠? 그래가지고 목차를 딱 봤죠. 목차를 딱 보니까 첫 번째 나오는 질문이 이거예요. 우리는 종교 없이도 잘 살지 않는가? 이게 question one입니다. 안 살 수가 있네, 이 책. 그래가지고 샀죠. 사서 요거를 처음 봤습니다. 그때 조금 실마리가 나오길래 혹시나 영상 보시는 무신론자 분들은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식으로 한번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라서 갖고 왔습니다. 종교를 가진 사람이 종교를 가지지 않는 사람보다 심신이 좀 더 건강하다고 해요. 심신이. 좀 더라는 표현보다는 그냥 심신이 건강하다고 합니다. 이 책이 단순히 이렇게 막 주장만 있으면 제가 이 내용을 안 갖고 왔죠. 뭐 또 헛소리야 이러는데 이 책이 그 논문 자료, 연구 자료 이런 것들을 많이 끌고 와요. 그리고 어떤 기타 문헌 이런 것도 많이 끌고 옵니다. 그걸 근거로 하기 때문에 꽤 내용들이 신빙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면은 좀 또 그럴 수도 있겠다 싶어요. 자, 일단 우선 종교라는 게요, 관계를 조성합니다. 관계가 조성돼요. 그러니까 혼자 조용히 믿는 거는 그런 종교 잘 없어요. 불교를 믿으시는 분들조차도 불교를 믿는 분들끼리 커뮤니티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절 같은 데서도 우리 다 같이 수행을 하잖아요. 관계가 조성이 될 수밖에 없어요. 기독교가 좀 더 파이팅 하는 거고.
그래서 종교는 일단 관계를 조성을 한다라는 겁니다. 여긴 부정할 수 없죠. 그죠? 같은 걸 믿는 사람끼리 있으면 마음이 확실히 안정되는 게 있긴 하거든요. 예를 들면 정치도 여러분 종교입니다. 같은 정치끼리는 좀 편해지고 그런 게 아무래도 있잖아요. 그래서 종교는 관계를 조성을 하는데 연구를 해보면은 건강한 사람들은 가족, 친구, 공동체에 있어서 관계를 우선시한다고 해요. 그리고 관계가 또 좋은 사람은요, 연결돼서 노년기에도 행복지수가 높죠. 그죠? 이게 실제로 좀 부정하기가 어려운 게 한국에서 퇴사 이후 그 통계를 내봤더니 2위가 과중한 업무고요. 1위가 직장 내 불편한 인간관계예요. 그러니까 업무보다 그 사람 스트레스가 훨씬 크다는 거죠. 요거는 아마 사회생활 한 사람이라면 이거 아마 다 공감할 내용입니다. 그죠? 이 책에 진짜 멋있는 말이 나오는데 이건 제가 저장을 해놨습니다. 자, 우리의 1인용 사회에서 우리는 선택을 헌신보다 우선시하라고 배운다. 진짜 멋있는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개인주의죠, 개인주의. 그러니까 나 혼자만 사는 사람은 내 선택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같이 사는 그 사회잖아요. 그러니까 인간, 이게 한자로 뭡니까? 인이 사람 인이고요. 간이 사이 간자예요. 그러니까 태생적으로 사회적 동물이죠. 그러니까 헌신. 그러니까 종교는 헌신을 더 우선하라라고 하는데 1인용 사회, 1인용 개인 사회에서는 나만 아는 사회에서는 그냥 헌신보단 선택을 그러니까 우선시하라고 그렇게 배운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관계가 잘 안 살 수가 있죠. 그 성경에 이제 여러 구절을 빌어가지고 우리 정신건강에 유익하다라는 점을 이제 쭉 설명을 해주는데요. 요걸 제가 그냥 압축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종교로 있으면 타인에 대한 봉사 속에서 행복을 찾고요. 또 돈에 집착하지 않고요. 일을 대함에 있어서도 소명을 가지니까 일도 기쁘게 합니다. 직장생활도. 그리고 고난 속에서도 행복을 이렇게 위에 덮어 씌울 수 있는 시야를 가지게 됩니다. 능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일상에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거 진짜 와닿더라고요. 그리고 절제와 인내를 실천합니다. 이 머릿속에 앎을 떠나서 실천까지 더 나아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용서합니다. 용서함으로써 이게 스스로한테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용서가 저 사람, 남을 위한 것도 있지만 사실 제일 근본적인 건 나를 위함이거든요. 미움의 에너지를 해소시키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정신건강이 진짜 건강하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없는 저도 확실히 성경은 자기개발도서 아니면 이제 심리치료서, 전 이런 역할을 한다고 보거든요. 성경이 여러 에피소드들이 좀 이제 나오는데 이게 뭐 진위라든지 뭐 어떤 믿음의 어떤 그 방식, 인과관계가 좀 아무리 이거는 아 이런 식이면 이건 아닌데 라고 논리적이지 않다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조차도 저는 이게 자기개발도서나 심리치료서로서 분명히 이건 역할을 한다라는 거는 아마 부정 못할 겁니다. 저는 이런 사람 진짜 드물 거라고 봅니다. 확실히 성경은요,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겸손하게 만들고요, 용기도 생겨요. 용기도 생겨요. 그러니까 행동력도 있게 만들고요, 또 사람이 좀 긍정적이게 바뀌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정신도 맑아질 뿐더러 행동력도 나오니 심신이 건강할 수도 있겠다. 뭐 전체 이유가 될 수는 없지만 어찌됐건 이것이 종교를 가지면은 분명히 좋은 어떤 한 가지 이유는 확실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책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추천 도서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